자, 아답터 회로입니다. 자, 아답터 회로에 전원을 넣어주면 약 이백이십 볼트 교류 전압이 들어갑니다. 자, 교류 전압이 아답터의 트랜스에 의해서 한 십분의 일 정도로 줄어든 이십분의 일 정도로 줄어든 교류 십일 볼트, 십일, 십일 볼트 정도의 교류 전압이 나옵니다. 자, 여기서 브릿지 회로를, 회로를 거쳐서, 어, 직류 전압으로 바뀌고, 어, 평활 회로를 거쳐서 커패시터를 거쳐서 이 직류 전압이 이 안정적으로 바뀝니다. 자, 요걸 다시 정전압 레귤레이터를 이용해서, 어, 정전압 regulator 엘엠 칠팔공구를 이용해서 구 볼트가 나오게, 구 볼트가 나오게, 예, 회로가, 어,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회로도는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. 뿅 하겠습니다. 이백이십 볼트, 십일 볼트, 구 볼트. 자, 회로 순서는 변압회로, 트랜스에 의해서 변압회로, 정류회로, 평활회로, 정전압회로를 거쳐서 우리가, 에, 우리가 필요한 직류 전압으로 바꿔서 사용되는 아답터 회로가 되겠습니다. 뿅.